안녕하세요, 구름입니다. 예전 영상에 릴리를 리뷰해달라는 영상이 있었는데 지금 제 캐릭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릴리입니다. 네, 질렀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릴리를 리뷰해보려고 하는데요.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몇 판을 해봤는데 릴리가 진짜 왜 사기캐라고 하는지 알 것 같더라고요. 지금은 에이아이지만 사람들이랑 했을 때도 릴리가 잘 사용되나 잘 사용되나 해서 지금은 에이아이 매칭이지만 십 랭크 이상부터는 사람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이 영상이 끝나고 따로 랭크를 조금 더 올려서 그때 사람으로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에이아이들이랑 리뷰를 하, 매, 매칭을 잡아서 하고 다음 그것 때는 영상 나중 영상 때는 나중 영상 때는 사람이랑 플레이를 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릴리 패키지가 삼만 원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걸 삼만 원 주고 샀는데 산 만큼 조회수가 잘 나오면 좋겠죠. 조회수랑 좋아요랑 나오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구독자 열 명이 코앞인데 빨리 구독해서 열 번째 구독자가 돼보세요. 릴리가 지금 에이아이 매칭이지만 확실히 성능만큼은 진짜 사기인 캐릭터 같아요.
릴리가 확실히 사기는 맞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다음 브롤패스가 스킨이 틱이잖아요. 근데 기회가 되면은 브롤패스 플러스를 사볼까 하는데 살지 말지는 여러분의 의견으로 결정됩니다. 릴리를 써보니까 릴리가 왜 사기 캐릭터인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멜로디가 일곱 명이 나왔죠? 열 명 중에. 근데 릴리로 멜로디 다 잡, 잡아보겠습니다. 이번 판은 사람이네요. 릴리가 멜로디랑 다 커버할 수 있는 캐릭터인 것 같아요. 지금도 큐브 차이가 나는데 멜로디가 도망갔죠?
지금 멜로디가 동시에 저를 다 공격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거를 버티고 일 등을 해보겠습니다. 삼 등을 했지만 릴리 가젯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림자 영역으로 가니까 코델리우스 아니면은 못 따라오니, 못 따라오고 릴리가 듀오 쇼다운으로 하거나 삼 인 플레이를 할 때 코델리우스가 궁을 쓰면은 궁을 쓰고 릴리가 가젯을 쓰면은 같이 따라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듀오 쇼다운 삼 인 플레이 그런 식으로 해서 하면은 둘이 서로 콤보를 하기도 좋고요. 그냥 혼자 솔로로 해도 가젯이 있어서 가젯을 쓰면 혼자 다른, 다른 세계로 가니까 사람들이 못 따라오잖아요. 그래서 조금이나마 도망을 치거나 에이치피를 회복할 시간이 있다. 여러분들, 릴리 카운터가 뭔가요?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릴리가 확실히 사기캐는 맞는 것 같아요.
가까스로 살았는데요. 일단 조금 도망가 주겠습니다. 휴, 겨우 살았네요. 릴리 궁극기가 상대에게 데미지를 주고 텔포, 상대 뒤로 텔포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암살자의 딱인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안에 알티가 있는데 알티가 지금 분열을 한 상태라 좀 조시, 조심해 주겠습니다. 다시 합체했죠, 지금? 이렇게 가서 알티는 죽었죠? 살리어서 아쉽게 졌지만 이 등을 했죠. 지금 십사 연승인데 이십 연승까지 해보겠습니다. 릴리를 샀으니 당분간은 릴리만 할 것 같네요. 저랑 같이 플레이해보고 싶으신 분은 채, 댓글로 친추하고 싶으면 달아주세요. 친추하고 싶다고 달아드리면 친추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그럼 저기에서 나왔죠?
멜로디를 멜로디가 요새 조금 안 보였다가 다시 많아지는 것 같아요. 보시면 여기도 두 명이 멜로디고 여기도 다 멜로디죠. 암살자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아쉽게 안 됐네요. 도망가주고 도망가는데 죽었네요. 괜찮아요. 연승은 끊기지 않았어요. 이제 다섯 판 다 사 위 안에 들어서 이십 연승 딱 채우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번엔 안젤로가 다섯 명이네요. 사람이라 이제 막 달려들진 않네요. 저는 처음에 릴리의 공, 일반 공격이 적을 관, 적이나, 적이나 상자 이런 곳에 공격이 관통할 줄 몰랐어요. 근데 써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지금 여기 있는 걸 몰랐었죠? 릴리여서 이렇게 튀어나왔습니다. 여기 뒤에 있는데요. 지금 음표가 하나밖에 없죠? 어, 이제 두, 두 개가 됐네요. 최대한 버텨주겠습니다. 챔피언. 이번만은 죽은 것 같네요. 살았습니다. 어떻게 일 등을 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계속 이십 연승을 향해 달려가 봅시다.
릴리가 왜 사기라고 하는지 알겠네요. 여러분들 여기까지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매칭이 잘 안 잡히네요. 안젤로는 피해주겠습니다. 이럴 때 들어가면 되죠. 피해주고요. 연승이 끝났네요. 그러면은 연승이 끝났으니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합시다. 그럼 다음 영상 때 뵐게요. 그럼 안녕!